안녕하세요. 아젯부동산TV 이소장입니다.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합니다. 마음에 드는 전셋집을 찾았는데 그 집에 저당이 잡혀 있다고 하네요. 어떻게 하죠? 불안한데 계약하면 안 되나요? 답변은 아무 문제 없다입니다. 일반적으로 주택을 구매할 때에는 여러 가지 이유로 주담대, 그러니까 주택담보대출을 끼고 주택을 매수합니다. 금리가 낮을 때에는 레버리지 효과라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이죠. 이번 영상에서는 근저당권이 설정된 주택을 임대차 계약할 때 주의해야 할 점과 안전하게 계약을 진행하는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한 바와 같이 전세 계약을 하려고 하는데 근저당권이 설정되어 있는 주택인 경우에는 간단하게 전세 임대차 계약 시 특약으로 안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전세 임대차 계약 시 다음과 같이 하시면 됩니다. 부동산 임대차 계약 시 계약서에 근저당 말소 조건을 명시하는 특약을 삽입해야 합니다. 특약 내용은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특약에 등기사항 전부증명서상 근저당권 1건 가로 열고 땡땡땡 은행 채권 최고액 땡땡땡 원 근저당권 한 건이 있음을 확인하였으며 잔금일에 전액 상환하고 말소등기 접수하는 조건으로 하는 계약입니다. 위반 시 본 계약은 즉시 해제되고 위약금은 000원으로 합니다. 이렇게 특약사항에 적어 놓는다면 당연히 잔금일에 전액을 상환하고 등기 말소를 접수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임대인이나 임차인 그리고 공인중개사도 모두 잘 알고 있어야 하는 부분이죠. 그리고 특약사항에 이렇게 명시해 놓았다면 잔금일에 임차인이 직접 상환하는 것이 매우 안전할 것입니다. 과거에는 잔금일에 임대인과 임차인이 중개인과 함께 은행을 방문하여 대출금을 상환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임차인이 직접 가상계좌 또는 대출금 상환계좌로 대출금 상환액을 송금하는 방식이 일반화되었습니다. 방법은 이렇습니다. 임차인이 임대인의 동의를 받아 대출은행의 상환액을 확인하고 가상계좌 또는 대출금 상환계좌를 받습니다. 일부 은행은 대출 신청 당사자만 직접 입금해야 할 수도 있으니 사전에 은행에 확인이 필요합니다. 보증금에서 상환액을 차감한 잔액을 임대인 계좌에 입금해 주면 됩니다. 예를 들면 전세계약금 10억 중 5억 원이 대출금액이라면 대출금액과 당일까지의 이자액을 모두 계산하여 은행에 입금하고 나머지 금액을 임대인에게 입금하면 됩니다. 아까 10억이라고 말씀드렸죠. 10억에 5억에 500만원.
해서 5억 500만 원을 10억에서 빼면 4억 9,500만 원이 나옵니다. 이 금액을 집주인에게 입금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잔금일에는 정신이 없습니다. 미리미리 확인하시고 준비하실 것들을 챙기셔야겠죠. 잔금일은 근저당권 말소 절차를 완료해야 하는 중요한 날짜입니다. 계약서에 명확하게 명시되어 있는지 꼼꼼하게 확인하고요. 특히 잔금 전에 본인의 이체 한도액을 알맞게 증액하여 놓는 것이 제일 먼저 체크해야 할 포인트입니다. 잔금일 당일 은행의 대출금 상환 완료 여부를 확인하고 영수증을 받으셔야 합니다. 상환을 하고 대출금 완제 확인서를 발급받아 보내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은행에서 연계된 법무사를 통해 근저당권 말소 등기를 신청합니다. 여기서 등기 비용은 약 6만원에서 8만원 정도 됩니다. 은행에 연락해서 법무사 비용을 송금하고 송금 확인서 등을 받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소등기 접수 후에 말소등기 접수증을 사진으로라도 먼저 보내달라고 하여 모든 것이 확실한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전세계약을 하려는데 이렇게 저당권이 있는 경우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근저당권 말소 조건을 명시하는 특약을 삽입할 것. 두 번째, 임차인인 본인이 직접 대출금 상환액을 송금하는 방법이 되겠고요. 세 번째, 마지막으로는 모든 일정을 꼼꼼히 잘 확인해서 말소등기 신청이 되었는지까지 확인하는 것입니다. 물론 상황에 따라 특약의 내용이 달라질 수도 있겠지만 전세 세입자가 이사 들어가는 집에는 당연히 근저당이 없는 깨끗한 물건을 선호하니 세입자의 전세보증금으로 앞에 있는 주택담보대출을 상환하는 것은 당연한 얘기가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